청년 시민 중에서 발표 스튜디오 통과 가로질러서 게이트 one.
Any interruptions, please turn your mobile phone.
현실적인 얘기도 있잖아요. 아침에 뭐 늦어서 뛰어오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교부 청년보좌역 이시라입니다. 네, 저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삼 차 민주주의 정상회의 시민사회 및 청년의 날 행사에 와 있습니다. 시민사회 및 청년의 날은 정상회의의 두 번째 날로 시민들과 청년들이 참석해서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청년과 민주주의에 관련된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세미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We- We're very proud of this.
아, yeah.
<laughs> You know, for legal and um,
Yeah. 음. 어, 스리랑카에서 민주주의와 또 투표의 중요성을 청년들과 또 더 어린 아이들에게도 교육을 하는 그런 파운데이션입니다. 그리고 가방. <laughs> 약간 이걸 뭐라 그러죠? 아, 에코백. 아, 이거 에코백 받았고, 그리고 이렇게 뭔가 명함을 되게 많이 주셨습니다. <laughs> 아, 네, 이분은 과기부 청년 보좌역님이십니다.
과기정통부 청년보좌역 이동훈이라고 하고요. 어, 지금 청년보좌역으로서 일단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어, 이렇게 좋은 자리에 시라 보좌역님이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발표까지 하게 되어서 좀 굉장히 뜻깊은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처음으로 이렇게 큰 자리에서 발표를 하게 돼가지고 굉장히 좀 떨리는데 어, 무사히 그냥 잘 마치고 내려오면 좋겠습니다.
The R O K Preparatory Office. I know our public
청취자분들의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As a young individual from Korea, I personally
Recognize the ethical dilemmas and societal challenges. Deepfakes are some of the issues that have reverberated in science and technology, including myself.
Talking about democracy and freedom here and now at such a meaningful event. Is as important as human rights, so I, I care.
아, 네, 이분은 김일혁 님이시라고 북한에서 오신 탈북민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일혁이고요. 이천십일 년에 북한에서 탈북해서 한국에 와서 대학교에서 공부도 하고 지금은 북한 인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서서 발표할 수 있다는 기회를 얻은 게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북한 관련된 얘기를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또 얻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제 제삼 차 민주주의 정상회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엄청 큰 행사였어서 긴장이 많이 됐었는데 이제 조금 긴장을 내려놓고 저도 편안하게 오늘 밤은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행사에 참여하여 청년 보좌역으로서 활동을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활동하는 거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